Let's go 마카오. 진짜 너무 멋있다. 와, 그냥 감탄밖에 안 나오네. 지금 이거 버스 6달러 내고 돌아다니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카지노가 제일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정말 숙소 고민 많이 하다가 여기로 선택했습니다. 횡단보도만 건너면 런던이야. 와, 진짜 비 오니까 감성은 있다. Thank you. 와. 또 바로 앞에는 오늘의 또 메인 카지노가 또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끝없는 복도. 약간 미스테리 게임 그런 거. 힘들어서 중간에 쉬어야겠는데? 아, 너무 멀어. Room number 112. Let's go. 와, 나 설레. 간다, 간다. 도전. 진짜 내가 와본 곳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돈의 맛인가? 야, 집 구경 이렇게 재밌는 거 있냐? 또 제일 중요한 게 침대 성능 테스트. 이런 거 뭐 있는지 궁금하다고. 어, 뭐야? 오, 이렇게 열린다고? 금고? 오늘 딴 돈은 다 여기다 숨겨놔야겠다. 야, 화장실 봐. 야, 선물처럼 생겼는데? 넌 누구냐? 아, 휴지. 네, 고생하세요. 그러면 물 잘 나오나? 훌륭하구만. 전 지금 수영장 가는 중입니다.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아니, 수영장 가다 길 잃어버리겠어. 와, 뭐야? 여기 뭐 궁전이네, 궁전. 아니, 이게 수영장 view라고요? 심지어 지금 비 오고 거의 마지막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 와, 빨리 들어가고 싶어. 입수 바로 갑니다. 아, 근데 우리가 놀고 있으니까 여기 가드분이 계속 우리 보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다. 또 다른 풀장. 여기는 따뜻하다고 하셨는데 들어가 볼까요? 자, 아무도 없으니까 수영장 전체 대관한 것 같아. 와, 호텔에 돈을 쓰는 이유가 있구나. 와, 야, 여기는 완전 열탕이다. 뜨거워, 뜨거워. 아니, 너무 뜨거운데 너무 좋아. 진짜 몸이 녹는다.
아, 진짜 재밌게 논 것 같아요. 아, 샤워하고 다른 데도 이제 구경도 하고. 아, 아쉬워. 아니 잠깐만, 야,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건 좀 그만 찍어. Let's go 마카오. 와, 이거 진짜 미쳤는데 오늘? 아, 이거 남자둘이 너무 행복한데 이거 안 되는데. 아, 씨. 그냥 술향인데? 사실 내가 로얄 샬루트는 처음 먹어보는데
근데 약간 깔끔한 맛은 있어.
향이 되게 풍부해. 바닐라 향? 모르겠는데? 소주나 먹으러 가자. <laughs> 야, 미쳤다. 와, 보이시나요? 지금 <gasps> 시간이 9시거든요? 근데 하늘이 그 아침처럼, 심지어 노을 지는 하늘이야. 와, 씨. 야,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진짜. 와, 미친. 돈이 좋긴 좋은가 봐 진짜. 이런 데 얘랑 오냐? 아니 이게 호텔 안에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와, 미쳤다. 저 아래가 바로 카지노예요. 이따가 전 대박 터트릴 거기 때문에. 숙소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0분 걸렸어.
여기가 꺼버거가 맛있대.
아, 근데 가격대가 좀 있다. 뭐.
쌀 것 같긴 해. 어쩔 수 없지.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잠깐만, 마포두부? 아니, 마포에서 왔어?
아, 예?
마파두부 아니야?
마포두부는 진짜 좀 선해.
아니 이거, 와, 내가 가지튀김을 시키다니. 아, 이거 맞나? 아니 가지튀김이 얼마나 맛있길래. 가지가 있어. 아, 맛있잖아. So good. 아, 가지 왜 맛있지? 아,
가지가지하네.
와, 근데 속살 보여줘. 아, 야행.
이거 달랄까?
튀김, 닭뼈. 고기가 대박이다. 고기가 진짜 맛있다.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고 육즙도 가지고 있어요.
고기가 또 두툼해.
이거 정말 잘 튀겼다는 거거든. 또 이제 너무 많이 튀기면 고기가 수분이 날아가서 이게 좀 퍽퍽해지는데, 아, 얘는 대패 삼겹살이네. 아, 살짝 아쉬운데.
그러게.
몰라, 그냥 맛있어. 잡곡밥이 내가 찐 잡곡밥이네. 나름 이렇게 보여도 다이어터기 때문에 국밥으로 먹어야죠. 와, 쌀밥 시킬걸. 중국 음식에 어울리는 맥주다. 자극적인 맛들을 딱 담고 깔끔하게 먹는 그 맛. 중국 음식 간이 세기 때문에 그걸 좀 중화시키면서 딱 먹을 수 있는 되게 딱 깔끔하고 좋아. 사실 나 이거 비벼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이 위에 고추들이 또 느끼한 걸 또 잡아주기 때문에.
밥이 기름을 다 흡수했어.
그러니까 병 주고 약 주고 투어야 약간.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거 먹고 또 땀 뻘뻘 흘리면서 걸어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맛있는 거랑 맥주 한 잔 또 먹고, 또 호텔 가서 씻고 오면 또 상쾌해. 기분 너무 좋게 또 나가서 술 한 잔 하러 가지? 나가서 술집 가는 순간 다 땀으로 젖어.
그냥
그러니까 행복의 단짠단짠.
왔다 갔다. 제일 좋은 순간을 뽑으라면 어제 거기서 바에서 놀았을 때가
바 갔을 때, 아 그때 진짜 재밌었어. 갑자기 한국 노래가 나왔을 때 빅뱅 진짜, 아 저 빅뱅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와우.
빅뱅 블랙핑크 노래 나올 때 와 이게 미쳐버려. 그리고 <laughs> 외국인들도 다 이제 그 노래 부르면서 놀고.
와,
언제 내가 홍콩 사람이랑 커피를 마셔보겠어, 그치?
다 먹었네.
어떻게 이걸 다 먹었지? 오늘 행복의 가격은 얼마인가?
100 discount.
아, really?
Yes.
그럼 내가 가져, 야, 728달러 먹었어. 와, view 미쳤다. 아, 원래 가서 봤어야 되는데 돈 따느라고 돈을 많이 따가지고 뭐야, 룸서비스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옆에 사람은 나라 이름 표정으로 울던데. <laughs> 야, 100달러만 한번 해볼까? 하다가 4시간 있었네. 야, 4시간 있었어.
우리 돈으로 때리는 거 누구인가?
성공한 도박꾼의 삶인가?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장미꽃까지 완벽한데 이걸 우리 둘이?
아니 이게 성공을 한다고?
응?
이게 도박에 성공을 하네.
그니까 와, 이걸 어떻게 성공했지?
<laughs> 그러니까 아씨
보통 다 잃는다고 하는데 아니 갑자기 40배로 터졌어. 42배?
45배인가?
49배, 49배. 찰나의 순간에 2,000 벌었으면 와, 둘 다 집문서 안 날라가서 다행이다. 원래 이제 다른 데 구경하기 전에 100달러만 하자. 그게 4시간이 됐어요. 진짜.
아, 주체는 안 되긴 해.
맞아. 도박이 못 따는 게 아니라 무조건 따. 사람들이 따.
음.
진짜 무조건 딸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도 하다가 이게 하다 보면 200으로 시작했는데 800까지 갔단 말이야. 내가 다 잃어도 200이면 다시 800 갈 수 있지 않을까? 3, 4, 5, 6, 7. 아, 진짜?
12배!
7?
아니 플러스 이거까지.
너 7 했어?
1150이요? 구슬 돌리기를 했는데 숫자 맞추는 거랑 색깔 맞추는 게 둘 다 걸린 거임.
얘가 갑자기 숫자가 맞아가지고 와, 난 거기서 300 잃었어. 이게 진짜 위험한 게 하다 보니까 나도 돈을 벌잖아. 그래서 베팅 그 눈이 높아져. 나중에 50달러, 100달러 걸어? 저기서 세상 다 잃은 것 같은 사람이 갑자기 한 얼마 안 되길래 했는데 진짜 한 7초 만에 조사에 다 잃은 것 같아. 이제 계속 따다가 거의 한 1시간 동안 1500 날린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나도 어차피 잃으려고 돈 한 거긴 한데 사람이 미치더라.
어.
나도 하다가 갑자기 12배 떠가지고. 분산 투자, 분산 투자. 뭐야? 나 9 잘못 걸었다. 빅 해놓고 9를 눌렀네. 910? 어? 야, 12배 벌었어, 12배.
갑자기 900이야?
야, 미쳤. 와, 인생 진짜 한 방이구나.
좋은 추억이 돼서 계속 그걸 걸라하는 경향이 있어.
어, 맞아. 그것 때문에 이제 난 따본 경험이 있으니까, 이거 터진 경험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이 26달러인가 걸었는데 거의 2000을 땄어. 그 100배 딴 거야, 100배.
<laughs>
와, 그거 100만 걸어서도 4시간 동안 인생을 겪어, 진짜.
눈깔 뒤집힌다고.
<laughs> 여기 와서 진짜 해볼 수 없는 경험들이 많다, 진짜. 재미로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치킨 같은 거 시켜서 먹을까 했는데 룸서비스 시킬까?
기분이다.
마카오는 진짜 강렬했다. 와, 정원도 있어. 감사하네. 야, 잡아버린 right. 다음번은 여기 호텔로 가야겠어요. 아, 너무 잘 지냈다. 자, 겁없는 두 명이다, 우리도. 그녀를 만나기 1분 전. 빠바. 아, 여기도 이쁘네. 我是什么名字?
靚女，
랭너이. 하나 배웠다.
靚仔，齊聲日仔。
You're floating like this before? You and your sister come to Korea in August.
Yeah.
Yeah. How many days?
Maybe 7 days.
7 days?
Yeah, maybe How to go to the 濟州島？
For travel?
濟州島。
사이소도.
The island.
사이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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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조도?
Had the only the one the island. The island.
Island?
Yeah,
아, 제주도, 제주 island.
제주도, 제주도.
어, 제주 island.
No, by the train or by the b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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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island.
Island.
Oh.
Yeah. The airplane.
1 hour?
1 hour.
Hour.
Yeah.
Oh.
Oh, you're wearing sun cap? In Korea, the sun cap is 아줌마. 25 years old, right? 이거 아줌마 패션이네, 이거. <laughs> 근데 재밌다.
All the night you have the free time. Free time.
Free time?
Yeah.
What is free time? 피탐이 뭐지? 피탐?
피자 타임?
Free time. Free time.
<laughs> 확실히 뭔가 중국 억양이 조금 어렵긴 하다. 아, free time.
Oh, sorry. I send message for you.
어, really?
Yeah.
Really?
오빠. Thank you. 오빠.
오랜만에 영어 공부를 많이 했더니 배가 고프네. 그럼 샤롱바오 빼고 마파두부랑 오리는 괜찮은 거죠? <laughs> 아니, 괜찮아요. 아, 그 정도면 안 시키는 게 아니라 샤롱바오 빼. 이거랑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싸먹는가 보다. 껍질이 엄청 두껍고 살 부분이 엄청 적네. 엄청 얇다. 약간 씹는 맛이 있을 줄 알았거든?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다. 오리의 맛이 안 느껴져. 뭔가 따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아, 우리 마파두부 시켰네. 너무 많이 시켰나? 야, 마파두부가 순두부다. 우리가 생각한 그 네모 그 두부가 아니라 순두부가 들어가 있어요. 뭔가 야들야들하게 생기긴 했다. 볶음밥 맛. 기본에 충실한 볶음밥 맛.
나 새우커리 맛있는데?
새우? 되게 탱글탱글하네. 바삭할 줄 알았는데. 근데 뭔가 이거 커리의 입자가 입으로 느껴진다. 약간 콩가루처럼. 맛은 약간 커리 맛인데 콩가루 같은 식감이 느껴져서.
진흙처럼.
진흙. <laughs> 식감이 진흙 식감이야 진짜. 또 여기가 이제 껍질 먹는 맛으로 먹는 거긴 한데 좀 너무한데? 살이 너무 없는데? 우리가 껍질 요리를 시킨 건가 이 정도면?
껍데기 요리인데 이거?
진짜 껍데기에 살이 붙어있는 느낌? 진짜 머리가 그지가 됐네. 너무 피곤해가지고 카페에서 한 30분 잤어요. It's building downstairs. Yeah, it's head of subway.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아, 이걸 마지막 날에 보네. 이거 하나 입어줬어야 되는데.
난장파야 저게.
이게? 자세히 보면은 사람들 사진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비가 마지막 날 와서 다행이다. 와, 안녕 홍콩. 아니, 과자 장사해?
예, 가서 팔라고요.
와, 이 술잔을 먹으면은 기가 막힐 듯. 이거 얼마야? 1, 10, 100, 1000, 만, 10만, 20만 달러면은 3,500만 원? 와, 이거 다 마시면 다음 달에 일어나겠는데?